코스피 입성에 나선 에이피알의 행보는 회사뿐만 아니라 국내 벤처 투자 생태계에도 의미 있습니다. 작은 스타트업으로 시작한 기업이 투자를 받으며 기업 가치 1조 이상의 유니콘에 등극한 뒤 코스피 시장에 출사표를 낸 그야말로 스타트업 성장 스토리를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에이피알은 2014년 이노벤처스라는 사명으로 설립된 기업입니다. 당시 20대 대학생 신분이었던 김병훈 대표가 뷰티 화장품 등에 관심을 가지면서 창업을 시작했습니다. 같은 해 말 에이프릴 스킨으로 사명을 변경했고 현재 사명인 에이피알은 2017년 완성됐습니다. 제품과 이에 맞는 마케팅 전략을 활용해 매직, 스노우 쿠션 등의 유행 상품으로 입소문을 탄 에이피알은 2017년부터 투자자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SNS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고객에게 다가가고 고객의 자사몰 유입을 유도하는 전략 등이 핵심 경쟁력과 차별성으로 인정받아 50억 원을 시리즈 A 단계에서 투자받았습니다. 2018년에도 투자는 이어졌습니다. 스틱벤처스, 미래에셋벤처투자 등 많은 벤처캐피털들이 운용하는 펀드를 활용해 투자자로 참여했습니다. 에이피알이 투자받은 금액만 277억 원 정도였고 기업 가치는 2,300억 원을 인정받았습니다. 설립 4년 만에 기업 가치 2천억 원을 넘긴 것이었습니다. 시리즈 B 투자 유치 후 한동안 대규모 유상증자를 단행하지 않았던 에이피알은 지난해 3월 80억 원을 투자받았습니다. 당시 기업 가치는 7천억 원 수준으로 껑충 뛰었습니다. 이후 3개월 만에 전략적 투자자 성격인 CJ ENM 홈쇼핑 사업부에서 10억 원을 추가로 투자받기도 했습니다. 해당 투자에서 인정받은 기업 가치가 1조 원으로 설립 10년 만에 유니콘 대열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스타트업으로 시작해 유니콘이 된 에이피알은 코스피 시장 상장에 나서며 두 번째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9월 한국거래소에 상장 예비심사를 청구하고 지난해 말 승인 결과를 받았습니다. 에이피알과 대표 상장 주관사인 신한투자증권이 제시한 희망 공모 가격대는 14만 7천 원에서 20만 원입니다. 이를 기준으로 한 에이피알의 상장 후 시가총액은 1조 1,149억 원에서 1조 5,169억 원 사이로 전망됩니다.